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오늘은 뭘 해야 하지? 오늘 한번 클래시 오브 클랜 해볼게요. 아, 졸려. 지금은 11시 36분인데 영상을 또 찍고 있네요. 지금 영상을 3개 찍었는데 방금 전에 테라리아 영상이랑 테라리아 다운로드 방법이랑 지금 클래시 오브 클랜 찍고 있는 겁니다. 이거 찍고 이제 자려고요. 네. 예, 다 됐네.
게임하면 까먹을 거예요.
아, 이게 무슨 일이야? 내 마을이 작살났다니.
끝냈다.
이게 무슨 일이야?
뭐
아래간이 팔이 되면서 이상한 생각이 드는데 이 돈이 왜 이렇게 꼬셨냐면은 뭐예요? 이거 하는데 170만원 날라갔습니다. 이게 뭐라고 170만원이나 날리는데.
이건 좀 게임 할까요?
에이 진짜 씨. 일단은
그 무슨 게임을 해야 될까요?
장인이 조금 파밍 좀 할게요. 트로피도 올릴 겸. 너무 트로피 낮았어 나. 그러면은 일단 여기는 여기서 이쪽에서 이렇게 작살이 나버렸네요.
걸고 이분이 유행인데 저는 안 합니다.
내 옆에서 동생 영상 찍고 있어요, 같이.
아니,
클래시 오브 클랜은 영상 찍을 때마다 왜 재미없지? 재미없으니까 오늘 여기까지. 그럼 빠바!
뭐야?